스티브 브리핑 시작합니다. 전 세계 정부 부채가 빠르게 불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재정 부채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G7 국가들의 평균 순부채 비율은 2006년 GDP 대비 55%에서 올해 8월에는 95%까지 치솟았습니다. 일본은 무려 134%에 달해 앞으로 시장에 큰 충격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보도입니다. 한편 미국, 중국 정상 간의 통화가 이루어졌지만 구체적인 합의는 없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10월 경주에서 열릴 APEC 정상회담을 계기로 양국 정상이 직접 만난 후 상호 국가 방문을 통해 무역 협상의 매듭을 지을 전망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미중 간의 틱톡 합의 내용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틱톡은 미국 내에서 미국인이 과반을 소유하는 구조로 바뀌고 데이터와 보안은 오라클이 책임지게 될 것을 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소식은 미국의 과학기술 비자 제도입니다. 수수료가 10만 달러로 대폭 인상될 예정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H-1B 비자가 미국 내 일자리를 빼앗고 있다고 지적해왔습니다. 이 변화는 미국 기술 인력 수급에 큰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글로벌 부채 리스크와 미중 협상 변수를 고려해 신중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동시에 10월 APEC 정상회담 결과와 비자 제도 변화가 가져올 파급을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브리핑 스티브였습니다.